이게 최종본인 것 같아요. 저도 고깃집을 지금 다른 브랜드도 해가지고 10년 넘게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을 해왔는데, 사실 고물가 시대 인건비는 계속 올라갈 거고 인건비가 제일 크죠 사실. 그러면 지금 이 시스템에서 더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면 기계가 구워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상 그거는 너무 먼 얘기 같아요. 와, 이런 거 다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, 주방 직원을 저희가 구하기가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. 도망가는 경우도 많고요. 주방 직원이 들어가서 크게 할 일이 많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시청점 점주 나무길입니다. 원래 고깃집을 다른 걸 조금 하다가 요거 시작하게 됐고, 시작한 지는 이제 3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. 고민했죠. 고민했는데 제일 큰 거는 코로나 직격타가 너무 심했었어요. 저희가 그때 코로나 때 이제 직격타 맞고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정리했었고, 그렇게 하고 다시 시작한 거예요. 장점이 되게 컸던 게, 이 고깃집이란 게 사람 손을 많이 타다 보니까 인건비 부분이 사실 제일 컸죠. 그리고 특히나 저희처럼 국내산을 팔고 고급스러움을 조금 지향하는 가게 같은 경우에는 인력도 많이 투입돼야 되고, 그리고 테이블 하나하나 다 grilling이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그것 자체가 다 감당이 안 됐죠. 그래서 구워져서 나오는 거 한 명만 있으면 되니까요. 프랜차이즈가 결국 그런 것 같아요. 얼만큼 시스템을 쉽게 만들어 놓은지, 누가 들어와도 그냥 할 수 있는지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하면 중고등학생도 들어가서 해라라고 하면 다 할 수 있을 정도 난이도. 음식 같은 경우에도 요리라고 하기보다는 조리, 진짜 뭐 전자레인지 데핀다 그런 말은 아니고 그것만큼 쉬워요. 오면 숙성해서 내드리고, 그래서 중고등학생도 다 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였어요. 저는 굳이 말하면 두 가지인데, 방금 말씀드렸던 고기 grilling 시스템, 완전히 테이블당 한 명씩 다 안 붙어도 되는 그 시스템하고, 주방 직원을 저희가 구하기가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. 도망가는 경우도 많고요. 주방 직원이 들어가서 크게 할 일이 많이 없어요. 재료 준비라던가 이런 게 정말 소량소량 전부 다 오니까요. 와, 이런 거 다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, 된장 같은 경우에도 육수를 다 우려내고 단편으로 그런 걸 끓여가지고 하면 사실 육수가 한 통인데 그거 관리 자체도 힘들고요, 보관 자체도 힘들고요. 근데 푸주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없죠. 정말 뭐 나오면 작은 한 바트 그 정도만 만들어 놔도 오늘 쓸 분량만 있으면 내일 또 만드는 게 어렵진 않거든요. 사실 만드는 레시피가 다 있고 되게 세세해요. 그거 똑같이만 하시면 똑같이 돼요. 많이 낮아요. 다른 고깃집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생 하나하나 전부 다 grilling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서비스 교육까지 다 들어가야 되는데 아르바이트 친구들 자체가 사실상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. 3달이면 3달, 오래 하는 친구들은 뭐 2년, 3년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6달에 거의 다 교체된다라고 보셔야 되는데, 그러면 서비스 교육에 grilling 교육까지 제대로 다 완벽하게 이 친구가 숙지를 해내려고 하면 2달에서 3달을 저는 좀 잡고 있는데, 적어도 grilling 교육 하나는 또 빠져도 되는 거면 서비스 교육 만들어 가면서 하면 되다 보니까 애들이 전력으로 도움되는 기간도 생각보다 길고요. 그런 부분이 좋죠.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대표 얼굴을 보기가 힘들어요. 제가 말하는 게 요 위에까지 거쳐서 되게 좀 오래 걸려요. 근데 여기는 대표님들이랑 일선에서 그냥 전화하시면 와주시고 <laughs> 바로바로 대화 가능하니까 필요한 건 필요하다, 바꿔야 될 건 바꿔달라, 바로바로 피드백 되고 얘기되고 조치 바로바로 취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은 확실히 편하죠. 아무래도 일단은 중간에 거치는 게 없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장점이죠. 저희 회전율 되게 빠른 편인 것 같아요. 10테이블 기준에 최소 반 바퀴, 정말 그날 손님들이 좀 빠르다면 한 바퀴 도 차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또 장점 중에 하나가, 다른 데 보면 이제 좀 고기 자체가 되게 감질나요. 하나 구워서 하나 드리고 하나 구워서 하나 드리고, 손님들 한 점 먹고 또 기다렸다가 또 한 점 먹고 이렇게 되면 술도 마시고 사실 대화도 많이 끊기고 이러는데, 저희는 한 판 딱 갖다 드니까 먹을 때 시원하게 드시고 나가시고, 이게 최종본인 것 같아요. 저도 고깃집을 지금 다른 브랜드도 해가지고 10년 넘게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을 해왔는데, 사실 고물가 시대 인건비는 계속 올라갈 거고 인건비가 제일 크죠 사실. 그러면 지금 이 시스템에서 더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면 기계가 구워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상 그거는 너무 먼 얘기 같아요. 그러면 향후 그게 얼마나 상용화가 빠를지 모르겠는데 향후 10년 이상 요 시스템이 이제 최종본일 것 같아요. 고깃집에.
다른 얘기,
아무나 창업 안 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
그런 말씀을 좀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
이게 시스템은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사실 저희가 프랜차이즈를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다 만들어져 있는 거에 저희가 들어오는 거거든요. 인테리어부터 음식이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다 그대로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그대로 들어오는 건데, 그러면 사장님들이 제일 우선시 해야 되는 게 손님 같아요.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손님 대하는 거밖에 없거든요. 가게 청소 깨끗이 하는 거, 그리고 손님 대하는 거, 요것만 조금 많이 신경 써주시면 다른 거는 다 돼 있으니까 그렇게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다시 고깃집을 선택하기 전으로 돌아가신다면 푸주인을 다시 선택하실 건가요?
네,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최종본이에요. 네.